어느 날 예수님이 내 마음에 쏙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하였음이니라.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월 말씀 암송과 손유희를 함께해요. 먼저 말씀을 읽어줄게요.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말씀을 읽으면서 손유희도 함께 해볼게요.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선생님을 따라서 한 절씩 해보아요. 너희는 나에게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거룩하고 내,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아멘.
마지막으로 다 같이 함께하며 마칠게요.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오늘의 말씀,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출애굽기 십이 장 오십일 절 말씀. 아멘.
별이 반짝반짝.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 유월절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해 하셨어요. 유월절은 바로 이날을 기억하는 날이에요. 넬과 한나네 가족도 유월절을 맞아 음식을 준비하고 있어요. 쌉싸름한 쓴나물, 지글지글 불에 구운 고기, 누룩이 없는 딱딱한 빵이에요. 그냥 꿀꺽꿀꺽 온 가족이 쓴나물을 먹어요. 쓴나물을 먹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어렵게 살았던 때를 기억하기 위해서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힘든 일이 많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냥 꿀꺽. 구운 고기와 딱딱한 빵을 먹어요. 구운 고기와 딱딱한 빵을 먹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빨리 도망쳐 했던 일을 기억하기 위해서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의 군대가 쫓아올까봐 무섭고 두려웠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넬이 쓴 나물을 먹으며 아빠에게 물었어요. 아빠, 이집트에서 나올 때 무슨 일이 있었어요? 아빠가 대답했어요. 옛날 우리 어른들이 이집트에서 나올 때 눈앞에 홍해가 가로막혀 있었지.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세가 지팡이를 내밀었더니 바다가 쫙 갈라졌단다. 그래서 마른 땅처럼 걸어서 바다를 건넜지. 넬과 한나가 말했어. 와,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한나가 고기와 빵을 먹으며 엄마에게 물었어요. 엄마, 홍해를 건너 약속하신 땅까지 가는 동안 무슨 일이 있었어요? 엄마가 대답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 먹을 것이 없어서 너무 배가 고팠어. 그때 하나님께서 저녁에는 메추라기를, 아침에는 만나를 주셨단다. 그래서 배부르게 먹을 수 있었지. 넬과 한나가 말했어요. 와, 하나님 정말 감사해요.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넬과 한나는 이렇게 음식을 먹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했어요. 아빠 엄마가 들려주시는 이야기를 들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별이 반짝반짝. 믿음이와 사랑이가 코 잘 준비를 하고 있어요.
또박또박 아빠가 성경을 읽어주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또는 아빠가 안아주며 말씀하셨어요. 믿음아, 사랑아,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꼭 기억하렴. 믿음이와 사랑이가 대답했어요. 네네, 꼭꼭 기억할게요. 엄마가 기도해 주셨어요. 하나님, 오늘도 믿음이 사랑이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해요. 쪽! 엄마가 뽀뽀해 주며 말씀하셨어요. 믿음아, 사랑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지내자. 믿음이와 사랑이가 대답했어요. 네네, 늘 감사하며 살게요. 믿음이와 사랑이는 아빠와 말씀을 읽으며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했어요. 엄마와 기도하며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 구원해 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오늘은 어버이 주일이에요. 우리를 말씀과 기도로 돌보아 주시는 부모님을 사랑하고 부모님께 감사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감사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며 부모님께 감사하며 늘 부모님 말씀 잘 듣는 착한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말씀도 부모님 말씀도 잘 듣고 키와 몸무게가 늘 자라며 교회도 쑥쑥쑥 자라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족함 없이 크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늘 감사를 드리며 주 안에서 늘 행복한 오후이 되길 인도하실 걸 믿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모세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셨지요. 모세를 부르신 것처럼 우리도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심을 믿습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 가득 담긴 예수님의 씨앗, 이 세상에 심긴 예수님의 꿈.